메신저 뉴스 첫 순서는 서울동안교회 김형준 목사님, 부산항서교회 나재천 목사님, 경주남부교회 김상정 목사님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신앙의 기본인데 기다리지 못하는 신앙의 조급증을 신앙의 갈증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에게 경종을 울리십니다.
저희 어머님은 독실한 불교 신자였습니다. 근데 제 위에 형이 어릴 때 죽고 그 다음에 제가 태어나서 저도 같은 병으로 계속해서 죽음 단계에 이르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아들 살리려고 하나님이든 부처님이든 누구든 살아계시면 우리 아들 좀 살려달라고 그럴 때 전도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아봐도 실제적으로 병이 낫거나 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그러진 않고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어느 순간 가니까 고달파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럴 즈음에 어머님이 꿈을 꾸셨어요. 저를 손을 잡고 하늘로 이렇게 날아가는데 어떤 지평선 같은 것이 나오더래요. 거기서는 아무것도 갖고 갈 수 없고 손을 놓고 혼자 가는데 자신이 경험한 것 중에 그렇게 행복하고 황홀하고 평안한 거는 처음이었다는 거예요. 한참 가다가 돌아와서 이제 깨어났는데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좋은 곳이 없었는데 계속 갔으면 좋았을 걸. 근데 한 달쯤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시면서 어린 저를 불러놓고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형준아, 살 의욕도 하나님이 주셔야 사는 것 같다. 그래서 느끼는 것이 뭐냐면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걸 마음으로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그 고백이 이루고 난 다음에 어머니의 삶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종종 목회하다가 저 나름대로 어려운 일 만나서 좌절해서 있으면 기도해. 하나님 주시면 할 수 있어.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지 보자. 그것이 저로 하여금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고, 저는 지금도 그 어머니 하신 말씀이 생생하고 그것을 깨닫고 삶이 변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저희 외삼촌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 믿고 우리 자영처럼 변하면 정말 예수 믿을 만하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 아빠를 보면, 너를 보면 정말 예수님이 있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듣고 사세요? 아니면 그냥 그렇게 사세요? 바로 레위를 바꾸어서 마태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 오늘 나를 바꾸어서 하나님의 제자로 삼으시는 그 하나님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꾸어 가시는 그 하나님 역사에 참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김윤나라고 하는 작가가 쓴 말그릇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말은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할 만큼 힘이 세다.
게다가 수명은 어찌나 긴지 주름이 자글자글한 노인이 어린 시절 들었던 격려의 말을 추억하며 눈물을 흘리거나 장성한 아들, 딸을 둔 가장이 그때 왜 내게 그런 말을 했냐며 오래된 상처를 곱씹는 모습을 볼 때면 말의 질긴 생명력을 실감하곤 한다. 박정희 대통령 어린 시절 그 동네에 교회를 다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박정희 대통령 참 그 외모는 볼품이 없었습니다. 근데 어린 시절에는 더 했다고 해요. 그리고 집안은 참 가난하고 그런 아이가 교회에 오니까 좀 사람들이 무시를 했나 봐요. 그 반사 선생님이 박정희 어린이한테 상처를 주는 그런 말을 좀 내뱉었나 봅니다. 내가 다시는 교회 다니나 보라. 그 말을 하고 교회를 나간 뒤에 그 이후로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에 정말 그 10년 가운데 복음이 자리 잡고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아마 그분의 인생이 달라졌을 수도 있고 한편으로 우리나라 역사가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1절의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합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금년 한 해 여러분과 저희 입술을 통해서 복되고 아름다운 말들이 풍성해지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입술이 축복의 통로가 되고 은혜의 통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고 새 힘을 공급하는 생명의 도구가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곧바로 나를 사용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엘리야를 모르는 성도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엘리야가 등장하고 야고보서 5장 17절 말씀에 의하면은 3년 6개월의 공백이 있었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놀라운 꿈을 꾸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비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쓰임 받음의 시간적 간격이 무려 13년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노예로 팔려갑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일을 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 만난 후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의 세월을 보내었고 다시 고향 다소로 올라가 10년이 넘는 세월을 침묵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훈련이었습니까? 엘리야를 낮추는 훈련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의식 속에는 철저하게 선민의식이 아주 똘똘 뭉쳐져 있습니다. 이방 사람들은 사람 취급도 하지 않습니다. 왜 이방인의 땅, 그것도 악녀 이세벨의 고향으로 가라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그곳에 가서 가난한 과부에게 빌붙어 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과부나 고아나 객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도와줘야 될 대상이지 내가 도움받아야 할 대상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자존심이 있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땅, 그것도 가난한 과부에게 빌붙어 삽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종 엘리야에게 엘리야가 멋지게 쓰임받기 전에 이런 어려운 시험의 과정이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시키신 구체적인 훈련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겸손의 훈련이었습니다. 그 낮아짐의 훈련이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겸손의 훈련, 낮아짐의 훈련을 통과하지 않은 위인이 없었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이집트 왕자로 있을 때 하나님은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광야에서 40년간 가축을 돌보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나올 때까지 최대한 낮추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왜 예외 없이 겸손의 훈련을 통과해야 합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은 많이 배웠다고 교만하고, 적게 배운 사람은 적게 배운 거 가지고 또 교만을 떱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은 높은 사람대로 교만을 떨고, 지위가 낮은 사람은 낮은 대로 교만해집니다. 다 교만합니다. 나보다 헌금생활 잘하고 봉사 철저히 하고 기도생활 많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보라고 하세요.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존이기도 합니다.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낮추신 다음에 사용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환경을 통하여 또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낮추시는 경험을 하신 분들 아니 계신지요? 있으시지요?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고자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잘 사는 선진국이 되었지만 불우한 이웃을 보살피는 세상 인심은 오히려 나빠진 현실입니다. 이런 각박한 세상에 위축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빛과 소금이 되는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요?
메신저 뉴스 두 번째는 부산진교회 신충우 목사님, 고양 삼송교회 김형석 목사님, 광주 양림교회 김현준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이 디모데 후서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서 힘겹게 목회를 하고 있는 연소한 목회자 디모데에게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지금 디모데가 목회를 하고 있는 이 에베소 교회가 놓인 상황을 보게 되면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이들로 인해서 성도들 사이에서 말다툼이 번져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디모데도 사실은 하고 싶은 말이, 다투고 싶은 내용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우리가 창세기에 보게 되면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을 때 그는 그 죄의 자리에서 도망가게 됩니다. 비록 그것으로 인해서 그가 잠깐 동안은 불이익을 겪게 되지만, 그러나 그는 그 죄의 자리에서 도망감으로 인해서 죄 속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기를 너는 청년의 정욕으로부터 도망가라 하고 당부를 하는 것입니다. 대신에 그가 쫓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아가라 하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하는 디모데에게 건강한 교회를 세우기 위한 당부를 합니다. 먼저 좋은 일꾼으로 인정된 자가 되기를 당부를 합니다. 깨끗한 그릇이 되기를 당부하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는 자가 되기를 당부하고 그리고 온유한 가르침을 당부합니다. 2024년 이 한 해는 우리 교회 안에도 마치 빛을 잃은 보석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누군가처럼 우리 안에 빛을 잃은 보석과 같은 일을 따뜻한 사랑으로 감싸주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보석 같은 이들로 가득한 교회로 만들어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흔히 성령님을 가리켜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고 합니다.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은 보혜사, 보호자, 상담자, 위로자 그런 뜻으로도 번역을 합니다. 물론 성령님을 가리켜 흔히 기도의 영이다, 또 위로의 영이시다, 그리고 또 회개의 영이시다, 다 맞는데 구원의 입장에서 볼 때 가장 정확한 표현이 어떤 표현인지 아세요? 중보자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게 있어요. 뭡니까? 죄거든요. 죄의 담을 허무시고 구원의 길을 여신 거예요. 그게 중보자가 되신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에서 어떤 점을 강조해서 가르쳤냐 하면, 원통하고 속상하고 무거운 짐이 있어서 지치고, 그래서 성령님께서 이런 나를 찾아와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 그런 차원에서의 위로의 영으로 이해를 했어요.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게 우선은 아닙니다. 그건 대단히 우리 인간 중심적인, 자기 중심적인 이해예요. 인간이 타락 이후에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에덴, 구원받을 수 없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죄인들이잖아요. 우리는 구원을 주시는 게 가장 큰 위로인 거예요. 성령님은 바로 그런 역할을 하셔서 우리에게 그 위로를 주신다는 거예요. 구원의 길이 없었는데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도 놀라운 위로인 줄 아세요? 근데 사람은요, 이런 것을 위로라고 별로 생각을 안 해요. 당장 아프고 병들고 주리고 속상하고 상처받은 것 치료받으면 그걸 위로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구원을 얻었지만 여전히 우리는 완전한 구원을 향해서 오늘도 내일도 끊임없이 거룩한 삶으로 노력하고 도전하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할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선진국입니다, 여러분. 부유해지고 잘 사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사에 따르면 2016년에 459만 명, 이게 자원봉사자 숫자예요. 내가 남을 위해서 봉사하겠습니다. 2022년에 이 숫자가 190만 명까지 줄어들었어요. 기부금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가난할 때는 서로 돕고 살던 사람들이요, 부유해질수록 남을 돕기보다는 나 자신만을 위해 살기가 바쁩니다. 재물에 대한 욕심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가난할 때는요, 같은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면서 살았어요. 근데 부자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1억이 있으면, 욕심이라는 것은 1억이 있으면 유튜브 보세요. 전부 10억이에요, 10억. 1억은 10억으로 갑니다. 그래서 내가 1억 모으면 저 사람 좀 도와줘야 되겠다. 그럼 1억을 모으면 도와줄까요? 10억을 모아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와주는 사람이 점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세상 한가운데 세워져 있는 교회 공동체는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내 마음에서 싹 솟아나서 남을 불쌍히 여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훈련 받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혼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여러분. 근데 굳이 피곤한 제자들을 데리고 먹을 것을 주어라. 이건 훈련이거든요. 무슨 훈련? 자기 희생. 희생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 것을 남을 위해 내놓는 거예요. 내 시간, 내 물질, 내 재능, 남을 위해 내놓을 때 그게 희생인 겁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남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것을 훈련시켰어요. 우리도 똑같아요. 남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줄 아는 삶을 내가 훈련받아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는 훈련을 어디서 받을 수 있을까요? 바나바 섬김학교. 남들은 밥 먹을 때 나는 식당에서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 남들은 예배드리고 즐겁게 대화하고 나누고 있을 때 나는 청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전부 다 자기 희생을 훈련하는 겁니다. 이런 훈련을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편견 극복하기. 편견을 극복하는 훈련, 이것도 훈련 받아야 돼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을 차별하잖아요. 갈릴리 사람들은 나사렛 사람들을 차별하잖아요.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목수라고 차별하잖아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차별합니다. 예수님은 이방인들을 차별하는 제자들을 데리고 이방 지역에서 전도하시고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게 하셨어요. 이거는 편견을 극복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신 겁니다. 편견을 극복해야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지금 이 세상은 다 자기 중심이에요. 다 자기를 위해서 살지 남 생각 안 합니다. 그 세상 한복판에 광주 양림교회를 세워놓으신 이유는 빛과 소금이 되라고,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모습을 보여주라고 예배당을 여기다 세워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신앙생활 하시는 거예요. 훈련 받으셔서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좋은 기독교 집안이라고 자부하는 가정의 자녀들이 심각한 성장통과 갈등을 겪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정에서 자녀들과 성경 말씀을 어떻게 나누어야 하는지 들려주십니다. 메신저 뉴스 마무리는 부산애광교회 조성일 목사님, 대전제일교회 김철민 목사님, 울산호계교회 김병문 목사님으로 이어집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겪었던 아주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은으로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이죠. 아데미 여신 모형을 만들어 그걸 팔아가지고 많은 돈을 버는 사람이었는데, 근데 바울이 사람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 선포를 하니까 이 사업에 이게 손해가 끼쳐진다 생각하고 바울을 공격했던 것이죠. 바울의 목표는 인간적인 명예나 부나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온전하게 연합하는 것, 그게 바울의 목적이었고, 그래서 진리의 복음을 전하다가 맹수와 싸우게 됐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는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 담대한 결정도 한다는 얘기예요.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삶에서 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죽음이 최종 발언권을 가진 사람에게 나타나는 결정입니다. 어차피 죽을 거 이렇게 고생하지 말고 지금 끝내버리자. 이 결론은 어떻게 해서 나오는 겁니까? 죽음이 최종 결정권을 가지게 해주기 때문에 이 결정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죽음에게 최종 발언권을 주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도 의기소침해질 때가 있죠. 그리고 후회가 들 때도 있지요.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죽음과 절망이 여러분에게 말을 건네도록 놔두셨잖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죽음과 절망이 최종 발언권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6일 동안 계속해서 절망이 내 마음속에 말하도록 기회를 주다가 주일에 한번 예배 드릴 때 부활의 소망이 내게 말을 건네도록 하지 말고 평일 모든 시간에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에게 말을 건네도록 기회를 주십시오. 부활의 소망을 줄어들게 만드는 거, 빼앗아가는 거 허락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깜짝 놀랄 만한 통계가 있어요. 2022년도에 우리 청소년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게 있습니다. 7.2명 청소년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면 주로 부모님하고 갈등 문제고요. 그리고 학업 문제예요. 성적 스트레스예요. 그리고 친구 관계예요. 그리고 특별히 최근 1년 동안에 심각하게 자살을 생각한 적이 있다, 이렇게 대답한 친구들이 10%, 10명 중에 1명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근데 참 이유를 따져서 들어가 보면 놀라운 거예요. 대화가 없냐? 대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60% 되는 집안은 뭔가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대화의 내용이 뭐냐면 주로 그냥 가벼운 화제, 습관적으로 듣고 습관적으로 흘리고 하는 그런 것들, 텔레비전, 유튜브 콘텐츠 같은 거, 이런 거예요. 애들이 자기들 속에는 깊은 고민이 있는 거예요, 지금.
깊은 고민이 있어요. 근데 부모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저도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네, 제가 그래서 후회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부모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도 자기가 어떤 끼어 들어갈 수 있는 틈바구니가 없는 거예요. 접점을 찾을 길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들은 자기들 나름으로 생각하다가 충동적으로 극단적 선택을 해서 이런 생각을 반복듯이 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은 거죠, 여러분? 성경 안에는 광야 얘기가 꽉 차 있잖아요. 고통하고 고난당하고 근심하고 이런 얘기 꽉 있잖아요, 여러분. 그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그 안에 다 있잖아요. 활용하면 되는 거죠. 그래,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었어. 아빠도 지금 사업이 이렇거든. 근데 아빠가 이 광야 생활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주시는지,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이런 결과를 주셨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찾아봐야 되겠어. 그죠? 이런저런 논의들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끼일 수 있는 틈바구니가 생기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 보시면 이 말씀을 너는 길에 있든지 집에 있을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예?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 강론해라. 넌 집 안에 있어서 영적인 교사고, 특별히 제1대상이 자녀들이다. 자녀들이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 뭐가 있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숨을 쉬는 거예요. 아, 성경에 이런 일이 있구나. 내가 쉽게 유혹에 흔들려서는 안 되겠구나. 우리 자녀들, 그 가정이 그냥 단순한 단편적인 정보가 흘러다니는 그런 풍경이 아니라, 아빠에게는 이런 일들이 있어요. 엄마는 이런 거를 경험했어요. 그게 성공적인 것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지키고 계세요. 그죠? 그 말씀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계셔서 그 말씀의 역사가 오늘날 2024년 이날에 재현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가 이 학생회 시절에 수련회 참석하면 방언을 하고 예언을 받기도 하고 계시를 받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러면 그 수련을 마치면 학생회가 부흥하고 분위기가 좋아져야 되는 게 당연한데 이상하게 그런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하고 난 뒤에 꼭 시험이 들더라는 거예요.
또한 해외 단기 선교를 하면 엄청난 성령 체험을 합니다. 와, 이 국내에서 있지 않았던 이 성령의 역사가 대단하게 은혜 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기 선교 이후에도 시험이 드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을 지나치게 과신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는 시련이 없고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가 가장 위험한 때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여러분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가속 페달만 있고 속도를 줄이고 멈추게 하는 브레이크 장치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나게 달릴 수는 있겠지만 멈추지 못하게 되면 큰 사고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날 남편의 건강이 갑자기 악화되고 회사에서 자리가 위태로워집니다. 아이들이 사고 나고 그러면 어떻게 밤 늦게까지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어찌 기도할지 않을 수가 있겠냐 이거예요. 지난 교회에서 식당을 개업한 어떤 집사님께서 늘 새벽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물질적인 복을 더하여 주십시오. 식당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의 통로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지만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새벽 기도도 하지 않고 다른 예배도 점점 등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탈이 나서 어느 날 응급실에 가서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겨우 살아나셔서 이제는 깨우며 기도하면서 예배를 철저하게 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자신들에게 있는 문제, 내게 있는 아픔과 가시는 우리를 기도하게 만드는 기도의 리모컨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작동한다는 거죠. 아픔과 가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시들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돈독해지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강한 사람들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어떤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존심 굉장히 셉니다. 자기를 도와주면 도와주지 않은데 하면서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그러나 약한 사람은 자기의 약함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9장 12절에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다고 그랬습니다.
주님 앞에서 병들고 약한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건강하게 치유받고 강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강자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주신 육체의 가시 연약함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이 브레이크를 밟아주시는 거죠.
목사님들의 말씀 전체를 들으실 수 있도록 전부 링크해 두었습니다. 아직 메신저 뉴스 구독을 누르지 않은 시청자님이 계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메신저 뉴스 김성규입니다.